대학 수업 혁신, 오늘은 다섯 번째로 현상학과 다중부호화 기반의 이러닝 컨텐츠 성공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현상학이란 몸으로 생각하고 감각으로 존재한다는 메를로퐁티의 철학을 바탕으로 계속 진화 발전한 포스트 모더니즘 철학인데요. 이 감각을 활성화시킨다라는 측면에서 다중부호화 이론과 결합해가 이러닝 컨텐츠를 더욱 효과 있게 만드는 부분에 AI와 접목시켜 가지고 새로운 이러닝 업그레이드 전략을 저희와 함께 집중적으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를로퐁티가 이야기한 지각의 현상학 책에 의하면 사람은 결국은 몸이 핵심이다. 몸으로 생각하고 또한 감각으로 존재하는 다른 이론적이고 철학적인 이런 걸 다 떠나가 실제로는 인간의 몸이 가장 핵심이다. 그 몸 안에 감각이 우리의 존재를 규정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강조해가 샤르트르, 하이데거에 이어가 현상학 철학을 실존주의 기반으로 이런 집대성했는데요. 이런 현상학적 기반과 요즘 다시 부상하고 있는 Paivio의 이중부호화 이론이 진화한 다중부호, 일명 multimodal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AI 시대를 맞아가지고 개인별 맞춤 학습 측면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새로운 눈이 떠지는 것 같아요. 감각으로 존재한다라는 현상학적 출발에서 또 이중부호와 다중부호와 인간의 우뇌 좌뇌가 이미지 생성 또 말과 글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다중부호화로 multimodal 측면으로 감각이 자극이 되면 훨씬 더 학습 효과가 높아진다라는 측면에서 이게 AI 시대의 새로운 교수학습 이론 또 나아가 컨텐츠 개발로 진화 발전시켜 나가는 측면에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현상학적 기반 또 다중부호화 이론을 접목시키는 부분을 2025년 이러닝 활성화 원년에 걸맞게 새롭게 화두몰이를 해나가고자 합니다. 우선 다중부호 이론에서 나오는 5가지 유형을 한번 살펴보면, 언어적 부호, 이 텍스트나 음성을 통한 논리적 이해, 결국은 이런 언어 기능은 좌뇌에서 주로 담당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 부호, 청각적 부호, 이 부분은 이미지나 다이어그램을 통한 공간적 이해, 또 청각적 부호로 배경음, 또 그 다음에 각종 음악적인 요소, 요거는 이제 그 우뇌를 통한 감성적인 지능을 맡아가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언어적 부호와 함께 시각적 부호, 청각적 부호가 어울려 가지고 multimodal 측면에서 다중부호라고 명명해가 이를 교육적으로 접목시켜가 학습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측면에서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이걸 개념화시켜 가지고 새롭게 교수학습뿐만 아니라 이러닝 컨텐츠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도입해가 효과를 높이는 데 기여해 보고자 합니다. 또한 정서적 부호, 감정 연결을 통한 기억 강화, 또 제스처나 실습을 통한 체험학습, 이런 부분을 감각적 부호도 같이 살려가지고 이런 5가지 유형을 공진화시켜가지고 인간의 온몸으로 체험하고 또 감각으로 존재하는 특성을 살려가지고 이러닝을 통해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창출하는 데 multimodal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고자 합니다. 성공 전략으로 감응형 학습, 감성적으로 즉각적 반응하는 감응형, 감성과 상호작용을 의미하는 대응, 이걸 줄여서 감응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감응형 다중부호 환경을 구축하는 게 첫 번째 성공 전략이다, 이렇게 꼽고 싶습니다. 우선 감정 분석 및 자극 조절을 AI 통해가 개인별 맞춤형으로 해나가고, 또 실시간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인적인 개입, 감정, 상태의 몰입도를 계속 AI를 통해서 측정해가 일단 실시간에 일어나는 환경 변화를 잘 파악해가 결국은 학습 환경에 최적화시킨 몰입도를 높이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감흥형 교실로의 진화. AI가 학습자의 감각 데이터를 읽고 언어적, 시각적, 청각적 부호 자극을 조절하는 미래형 학습 환경으로, 이게 AI 기술을 적극 활용해가 정말로 멀티미디어 감각을 살릴 수 있는 감흥형 교실로 학습 환경을 구축해 나가야 된다라는, 실제로는 이게 돈이 많이 들겠죠. 그렇지만 이제 AI가 보급돼 가지고 저렴한 비용으로 이런 걸 할 수 있는 시대가 되니까 이 부분이 다시 블룸의 완전학습처럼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multimodal 분석을 개인화시키는 부분, AI가 텍스처 반응, 표정 변화, 시선 추적 데이터 등을 통합 분석해가 학습자의 이해도와 인지 상태에 대한 종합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는 부분, 또 다중부호 분석을 통해서 학습자가 선호하는 언어나 또 감각, 또 그 다음에 이미지, 그 패턴을 잘 읽어가 학습자 깔맞춤으로, 학습자가 감성적인 걸 좋아하는데 너무 언어적인 이성적인 것만 자극해가 부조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잘 파악해가 학습자에게 가장 효과적인 부호가 뭔지를 계속 파악해가 지속적으로 개선하는 multimodal 분석 툴을 활용한 철저한 개인별 맞춤으로 접근한다는 부분이 두 번째 성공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공진화의 단계로 다중부호를 자동 생성해가 통합시키는 부분, 특히 AI와의 공진화를 통해서 이런 부분이 정말 어느 순간 양질의 전화, 양에서 질적인 수준의 비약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공진화 현상을 여기서 적극적으로 도입해 나가는데, 컨텐츠를 만들 때 자동 자막 및 비주얼 부분을 활용해가 감마 PPT 같이 요약을 잘하는 부분, 이게 키워드 중심으로 탁탁 뽑아가 개인별 맞춤형으로 사람들한테 감각적으로 다가갈 수 있게끔 시각적 요소를 계속 AI 통해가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는 부분이죠. 다중부호 통합 이용 용이성 증대. AI가 언어적 개념과 시각적 요소를 연결하는 연상고리를 잘 잡아내가 내적 표현을 강화하는 부호 통합 디자인을 지원토록 하고, 그 다음에 의미 연결형 디자인 전략을 수립해 가지고 AI를 통해서 컨텐츠 제작까지 이게 자동으로 연계돼가 실제 학습 효과를 높이는 부분, 그래서 품질 개선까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하는, 이게 다 AI의 도움을 받아가 가능한 이야기겠죠. 이렇게 이제 성공 전략을 세 가지 크게 꼽아봤는데요. 실제 인간의 multimodal 감각 부분이 어떻게 학습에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우선 몰입도를 향상시키는 측면에서 청각적 부호와 정서적 부호가 학습자의 감정 개입을 적극적으로 유도해가 실제로 몰입도 높이는 부분이 가장 크겠죠. 그 다음에 정서적 반응을 활성화시키는 부분. 결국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정서가 딱 같이 이제 맞물려가 작용을 해야 이 개입이 되고 또 실제 학습 효과도 높아지는데, 완전히 뭐 따로 국밥처럼 학습 환경에 자기가 방치돼 버리면 사람들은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돼버리죠. 그래서 스토리텔링이나 시각, 언어, 감정들을 잘 유기적으로 통합해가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런 부분들을 잘 자극해가 정서적 반응을 활성화시켜야 되는 부분. 기존에는 자꾸 이성적으로 접근했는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정서적 반응으로 학습자들을 끄집어내는 이런 고리들을 잘 찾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지식의 체화, 운동 감각적 부호를 통해 정보를 몸으로 기억하게, 메를로퐁티가 이야기한 몸으로 생각하고 감각으로 존재한다는 말처럼 자꾸 체화시키는 부분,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는 부분에 이런 고리들을 잘 잡아가 실제 명상하면서 인간의 감정이 평정심을 되찾을 때 학습 효과 또 지식이 체화가 잘 되는 것처럼 이런 부분들을 이제는 AI를 통해서 이런 감각 부호화가 체화되는 그런 단계까지 접근할 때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다는 거죠. BDNF, 뇌 가소성을 촉진시키는 단백질인데요. 이게 이제 화학적인 호르몬 부분인데 감각, 정서, 운동이 통합되면 뇌 자극이 활성화돼 가지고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 일명 BDNF, 요거를 정말로 좀 고도의 작업이 들어가는 부분인데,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 기분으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뇌 호르몬 분비가 달라진다는 측면, 이런 것까지 잘 감안해가 장기기억 형성을 가속화시키는 이런 작업들이 예전에는 생각도 못했는데 이게 뇌인지과학 또 신경생리학 바탕으로 같이 공동연구가 되면서 이런 호르몬, 단백질을 통한 신체의 그 뇌 촉진하는 신경 영양인자까지 이래 건드리는 부분은 <laughs> 참 획기적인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요즘 새롭게 뇌인지 심리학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 챗GPT나 또 노트북 LM 이런 데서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새로운 걸 자꾸 추가시켜줘가 저도 이렇게 진화 발전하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다중부호화 학습 이론을 적용한 이러닝 성공 사례로 우선 세계적인 언어 포탈로 유명한 듀오링고, 청각, 시각, 감정 피드백을 통합하여 소리, 색깔, 이모티콘을 실시간으로 연결해가 정서적 반응을 높여 외국어 학습 효과를 높이는 부분에서 이미 듀오링고는 전 세계 언어 학습 모델로 지금 이미 top class에 올라와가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다중부호화 학습 이론의 아주 핵심적인 성공 사례라 꼽을 만하죠. 그 다음에 VR 기초물리 실험실 이런 거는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실제와 똑같이 만들어가 시각과 또 언어 부호를 가상환경 속에서 통합시켜가 물리 개념을 몸 동작으로 실제 그 VR 헤드기어를 쓰고 몸 동작으로 진짜 우리가 실제와 똑같은 환경을 가상환경에 만들어 나가 가짜이지만 진짜 같은 이런 몸으로 이해하는 그런 수업이 이미 VR로 구현되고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은 다중부호화의 가장 실제 가상체험으로 결과로 증명이 돼 가지고 다중부호화 실전 적용 사례라 꼽을 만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또 K-MOOC AI 윤리 강좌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애니메이션 시각화를 결합해가 개념적 난이도를 감각적으로 조절하고 이해도 높이는 그런 사례가 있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K-MOOC의 따끈따끈한 AI 부분에서는 좀 재밌는 컨텐츠가 많아가지고 한 번씩 이런 걸 보시면 이러닝 컨텐츠 업그레이드 차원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섯 가지 다중부호화와 현상학 기반의 이러닝 성공 전략 축을 한번 꼽아보면, 우선 인지적 축, 다중 채널 통합과 인지 과부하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인지적인 영역에서 먼저 첫 번째로 중심축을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정서적 축, 감정부호 활성화를 통한 학습자 몰입도를 향상시키는 측면에서 감정, 정서적인 측면을 가장 중요하게 좀 꼽아봐야 되겠죠. 또 그 다음에 체화적 축, 감정과 인지, 요게 이제 몸 안에 스며들게끔 현상학이 이야기한 온몸으로 생각하고 감각으로 존재하는 게 우리 내면 깊은 데 체화될 수 있도록 몸이 참여해가 몸이 움직이게 하는 이런 측면, 또 기술적 축, 또 평가적 축, 학습은 평가되지 않으면 말짱 도루묵이다 하지 않습니까? 다중부호 학습 분석으로 시각, 언어 반응 데이터를 활용해가 측정에 더욱더 AI를 통해서 아주 기술적으로 완성도를 높이면 이런 온라인 기반의 다중부호 학습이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런 다섯 가지 성공 전략 축 바탕으로 비전과 사람을 잘 organizing하고 또 데이터, 또 그 다음에 프로세스를 잘 이렇게 버무릴 때 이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지에 나와 있는 건물 구조, 뼈대가 바로 인지적 축, 정서적 축, 체화적 축, 기술적 축, 평가적 축이라면 이 지붕과 아랫단의 인프라는 비전을 바탕으로 한 우리의 그 지붕 같은 이런 역할, 또 실제 사람이 손발이 되고 움직여야 되고 데이터나 프로세스는 밑바탕에 깔려야 되는 부분이겠죠. 이것도 감마 PPT가 멋지게 만들어주는데 시각적 이미지화 시키니까 이렇게 다양한 그림을 넣어가지고 인지적인 어떤 활용도를 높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상의 여러 가지 성공 전략을 바탕으로 멀티미디어 또 다중부호를 바탕으로 한 AI 기반의 이러닝이 미래 발전 방향을 점검해 보면 multimodal 측면, AI 덕분에 multimodal이라는 게 이제 가능한 영역이 되어버려 가지고 텍스트나 표정, 또 청각, 시선 추적을 통한 피드백으로 정말 다중감각, multimodal 이런 게 이제 적은 비용으로 구현이 가능한 시대가 온라인으로 되어버렸기 때문에 철저하게 개인별 맞춤으로 AI multimodal 화되는 부분들이 더욱더 앞으로 진화 발전해 나가겠죠. 그 다음에 뇌 가소성을 높이는 단백질, BDNF 이런 촉진형 설계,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 이런 부분이 이제 호르몬을 자극해가 장기기억 형성을 촉진하는 부분. 이건 참 예전엔 생각도 못한 일인데 인간의 정서나 또 감각을 통합해가 이 몸 안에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킨다. 이거는 정말 과학의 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강조해왔던 미래 방향으로 감응형 교실, 감성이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아가 감응형으로, 이 말도 저희 설득 포럼에 그 유정란 박사님께서 감응형 교육 이런 부분을 책으로 내셔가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었는데, 미래의 발전에 인간의 감성과 적극적인 인드라망의 상호작용하여서 성장 발전하는 인드라망의 피드백, 감응형 교실 이런 부분이 이게 정말 그 철학과 또 뇌인지과 또 그 다음에 이런 약간의 명상까지 가미된 뇌를 어떻게 최적화시키고 인간의 그 인지활동을 고도화시키는 부분, 최첨단 기술과 우리 뿌리와 같은 철학이 같이 맞물려가 AI 도움을 받아가지고 4세대 학습 환경을 구축한다는 부분에서 이제는 정말 그 교육 진화의 끝을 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더욱더 호기심을 가지고 multimodal 다중부호 기반의 학습 효과 높이는 부분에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정말 그 재미있게 새로운 호기심으로 하나하나 앞장서 나갈 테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화이팅!